스마트팜 농장이고요. 수경재배 농장입니다. 그 취약계층에 계신 분들이 일자리를 만드는 곳이고요. 그 새싹보리를 재배하고 있습니다. 이 사업을 처음 하게 된 동기는 한국사회복지협의회에서 시군사회복지협의회가 어떤 역할을 해 나가야 되느냐라는 거기서 시작이 됐습니다. 원주의 복지 전문가들이 모여서 원주의 문제가 어떤 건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었고요. 거기서 원주의 노숙인 문제, 노숙인의 알코올, 그리고 이제 자살, 그런 그 취업이 안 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, 원주천 그 시내에서 이제 술 드시는 분들, 그런 부분들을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의견이 모아졌고요. 거기서 시작된 게 이제 도시농부하우스 사업입니다.
이 년 반쯤입니다. 예. 예, 많이 생기죠. 처음에는 좀 힘들었어요. 국장님도 아시다시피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힘들었어요. 막 부장님과 다투기도 하고 뭐 의견 차이도 안 맞아서 막 싸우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다 이제 잘 키우니까 완성이 되니까 이제 할 의욕이 엄청나게 생기죠. 예. 실패했으면 모르는데 완성이 되니까요. 제가 그 알코올 중독자였어요. 저기 노숙인 센터 있을 때 알코올 중독자인데 거기서 이제 소개를 통해서 이걸 하게 됐는데 많이 느껴요. 하면서 일을 하면서 나도 할 수, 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요. 그걸 좀 많이 느꼈습니다. 예.
상추를 이제 같이 이제 키워봤는데요. 상추는 이제 부가가치가 좀 낮은 작물이다 보니까 저희가 재배 시설 규모가 작습니다. 그래서 상추를 키워서는 이제 수익이 어렵겠다라는 판단이 들었고요. 그리고 막상 상추를 키워보니까 상추가 저희 생각대로 이렇게 잘 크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농업기술센터에 자문도 구해보고요. 여러 가지 이유를 좀 많이 찾아봤습니다. 그러던 이제 찰나에 새싹보리라는 작물을 이제 키우면서 어, 물만 줘도 좀 잘 컸습니다. 그래서 또 새싹보리를 한번 해보자, 우리가 할 수 있겠다, 이런 또 자신감이 생겼고요. 네, 저희가 출시한 제품인데요. 저희는 이제 흑다향이라는 검은 보리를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겉보리도 키우고 있고요. 그 흑보리 같은 경우는 항산화의 기능이 더 첨가돼서 기능성으로 더 또 많이 좋다고 농촌진흥청을 통해서 제품이 알려져 있습니다. 이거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종자는 그 국내산 종자고요. 농촌진흥청 산하재단 그에서 저희가 구매하고 있습니다. 안전한 종자를 구매하고 있고요. 이 제품은 이제 다향이라는 제품이고요. 옆에 있는 거는 흑다향이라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두 가지 제품으로 지금 출시해서 판매하고 있고요.
그리고 저희가 이제 귀리 제품도 곧 출시 예정입니다. 보시는 분들 많이 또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저희가 제품이 일월 달에 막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고요. 그래서 지금 관공서나 지금 공단 그리고 중앙협의회를 통해서 납품을 하고 있고요. 저희가 온라인 인터넷몰 그리고 이제 저희가 원주푸드 제품입니다. 원주푸드 인증까지 다 받았고요. 그래서 원주의 로컬푸드 직매장 그리고 대형마트에 순차적으로 저희가 어, 납품을 하려고 예, 시도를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향후 계획은 저희 제품 브랜드명이 농가인입니다. 농가인은 농장이 집인 사람들입니다. 여기서 근로하시는 분이 한 이 년 넘게 지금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하고 계신데요. 이분이 내 집처럼 이 공간에서 일을 하고 또 주변처럼 치유 텃밭 등 잘 가꾸고 해오셨습니다. 그래서 이분은 본인과 같은 처지에 있는 분들이 한 분, 두 분, 세 분 일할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 열정과 뜻을 가지고 지금까지 그 고생을 해오셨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품이 저희가 출시가 되고 이런 것들이 수익화해서 이곳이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일하는 공간, 사람 냄새 나는 공간으로 발전시키는 게 저희의 향후 계획입니다.